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이 이기는 방법, 한에서도 위기입니다. 요 장에 끝납니다. 한이 이기는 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마장 치면은 궁이 피해가지고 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수비를 해야 됩니다. 포가 이 자리 딱 오는 수, 여기 들어오는 수를 막는 거죠. 어, 이걸 절묘하게 막아야 돼요. 지금 이거 못, 못 먹습니다. 먹으면 끝나니까 안 돼요. 들어와서 그러면 그렇다고 여기서 마가 이쪽으로 와서 장군에 끝내겠다? 그러면 바로 끝납니다.
장군,
이 장에 이 장 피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 왔을 때 이거 지금 공격할 시간이 없어요. 이 막기를 막아야 됩니다. 막아도 안 됩니다. 이거 포장을 쳐가지고 갈 데가 없죠.
장군,
그러면 이거를 들이밀어야 되는데 다시 포로 잡고 여기 못 들어오게 해야 됩니다. 들어올 시간이 없죠. 그럼 이거 병이나 걸을까요? 이렇게? 그러면 나와서 아, 이걸 못 들어오니까는 어 이거 어떻게 둬야 될까요? 이쪽을 또 볼까요?
장군,
장군. 아, 이거 끝나게 됩니다. 지금 피할 데가 없죠. 여기밖에 없는데, 예, 바로 끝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왔을 때 여기 오고 장군.
장군,
아, 이거 그러면 여기서 아예 장군을 쳐서 예, 포로를 잡아버리는 수밖에 없는데요.
장군,
자, 이때는 예, 이렇게 장군 쳐서 지금 이거를 막으면 때리니까요.
장군,
때리면 끝나니까 여기서 이렇게 두면은 장군.
장군,
아, 이 갈 데가 없습니다. 마로 막아봤자 포장은 끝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왔을 때 그럼 포로 놓고 장군 치면은 이렇게 놓을 이 상황에서 들어가는 수는 예, 이렇게 먹으면 마찬가지입니다.
장군, 장군, 장군,
장군 쳐서 포로 못 먹어요. 포가 여기서 이탈하는 수는 바로 끝나기 때문에 요 장군을 치면은 이거를 먹고 장군 치면은 여기서 이쪽으로 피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
장군, 장군,
이때 포장을 치고 놓으면은 또 포장을 치면은 천상 어떻게 해요?
장군.
이거로 먹는 수밖에 없습니다. 이 포가 이탈하면은 바로 들이밀어서 끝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첫 수 이렇게 들어와서 요 장을 수비하면서 공격하는 수가 한이 이기는 수가 되겠습니다.